세종메디칼 또 보시면은 데이톤 스트리트라는 곳도 나오고 그 다음에 남궁경 씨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휴마시스의 새 주인이 된 남궁견 회장은 누구인가? 휴마시스 최근에 이제 소액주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소액주주 운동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파나진 같은 경우에도 세력에게 넘어갔습니다. 여기 지분지도 잠깐 보시면은 데이톤 스트리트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베노홀딩스나 뭐 요렇게 통해서 제가 정지푼 씨가 KRM을 통해서 이렇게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정지푼 씨와 같이 움직이는 게 여기 J&J 인베스트먼트, 여기는 또 소니드와 KRM을 갖다 같이 움직이고 있었다. 파나진 여기 데이톤 스트리트를 통해 가지고 여기 있었고, 여기도 소액주주 운동을 해가지고 통과된 거죠. 그리고 휴마시스까지 플러스로 보실 수 있는 상황이다. 그죠? 휴마시스 볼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초록뱀 그룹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제 보셨던 이 카나리오 바이오의 복잡한 그 그룹에서 투자조합들이 여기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다.